다섯 분의 마가 남전도회. 다섯 분이지만 자녀들이 다 둘씩 있으니까 <laughs> 꽤 인원이 많습니다. 오늘 건강한 교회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 큐티 본문 중에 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올해 큐티를 하면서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회는 창립 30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람 나이가 30이면 이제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입니다. 이 교회도 마찬가지로 교회가 일정한 어떤 기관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30주년이 지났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이제 뭐든지 좀 활발하게 능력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 교회에서 30년을 함께한 성도들이 있다는 얘기이고요. 하기 때문에 이 30년이라고 하는 것은 돈 주고는 못 사는 굉장히 소중한 재산이고 또 가치입니다. 믿음의 역사가 이제 30년이 지났기 때문에 한 세대를 뛰어넘어서 다음 세대로 연결되는 귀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지난주에 우리 교회가 새로운 일꾼을 아주 많이 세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 권사님들과 또 명예 권사님들을 세웠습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가 더욱더 힘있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었고, 이제 우리 또 새로운 일꾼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힘있게 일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또 앞에서 앞장서서 수고하셨던 우리 장로님들이 명예롭게 자리를 양보하셨습니다. 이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자랑할 만하고 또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좋은 전통이 이제 앞으로 더욱더 우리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또 힘을 내서 일하는 가운데 계속 더 많은 일꾼을 세우고 또 아름답게 자리를 양보하고 그렇게 은퇴하는 모습들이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교회가 하나님께 칭찬받지는 않습니다. 칭찬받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교인들의 숫자를 보고 또 외형을 보고 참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하시는 교회다, 혹은 교회 규모가 좀 작고 교인이 숫자가 적으면 아직도 할 일이 많은 교회다, 이렇게 쉽게 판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교회를 판단하시는 기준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교회다운 교회를 칭찬하십니다. 창립 30주년을 맞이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노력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려면 건강한 교회가 돼야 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오늘 읽은 말씀에서 건강한 교회 두 가지 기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건강한 교회는 우리 교회는 건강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그냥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나다 보면 어떤 분을 만나보면 그분의 얼굴에서 건강미가 넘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모임에 그분이 나타나면 그 모임 분위기가 환해지고 또 뭔가 그분과 일을 하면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만히 있어도 뭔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에너지가 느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나는 참 건강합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옆에서 보면 그냥 좋아 보이고 건강해 보이고 또 저분과 같이 일했으면 좋겠고 저분처럼 그렇게 활동을 같이 했으면 좋겠고 이제 그런 마음이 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저분은 참 건강하셔. 저분은 참 열정적이야. 라고 말하지 누가 옆에서 그냥 한마디 하면 거들어서 같이 얘기하는 그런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만나보면 늘 몸에 좋다는 보약이며 영양제를 꾸준히 먹는다고 얘기하고 늘 만나면 건강에 대한 정보를 참 많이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혈색이 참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모임에 나타나면 일을 하는 속도가 줄어들고 느려지고 또 힘이 듭니다. 또 그분이 나타나서 얘기를 하면 일을 할 때 보면 건강을 챙겨야 된다 그러고 본인이 이렇게 자리를 가리고 알아서 이렇게 피하시고 이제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분은 늘 건강을 얘기하고 건강해야 되는 이유를 얘기하고 방법을 얘기하는데 사람들은 그분을 생각하면 그런 얘기합니다. 저분 참 건강하셔야 되는데 라고 얘기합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표와 구호를 아무리 멋있게 건강한 교회, 왕성한 활동을 하는 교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이렇게 아무리 표를 멋있게 세우고 매주 그걸 외쳐도 건강한 증거가 없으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구호가 구호에서 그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건강한 교회 두 가지 증거를 본문에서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윤교회가 그렇게 건강한 한 해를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건강한 교회 두 가지 증거가 있는데 첫 번째는 건강한 교회의 첫 번째 증거는 전도입니다.
예수님의 사역 시작을 알리는 말씀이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27절에 전파하여 이르시되, 이 전파라는 단어를 다른 번역 성경에서는요, 선포라고도 번역하고요, 또 새 번역 같은 경우는 전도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선포하여 이르시되 혹은 비로소 전도하여 이르시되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비로소라고 얘기하는 건 시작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신 그 처음 시작, 예수님이 뭘 하셨는가 하면은 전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선포를 하셨습니다. 영어 성경을 찾아보면 다 preach라고 해서 설교했다, 설교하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모습을 우리가 비춰보면 건강한 교회는 전도하는 교회, 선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가족 전도, 이웃 전도, 학교 선교, 해외 선교, 이런 교회 가장 중요한 목표가 이렇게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얼만큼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를 보면 우리 교회가 얼마나 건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이렇게 함께 학교에서 예배를 드리고 학교를 섬기고 또 매년 우리가 네팔로 또 필리핀으로 이렇게 선교를 나가고 지원하고 후원하고 기도하고 이런 증거들이 사실은 우리 교회가 건강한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는 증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본질적인 일, 그 일이 바로 예수님, 그 일을 알고 계신 분이 예수님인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전도였습니다. 이 전도가 뭐냐라고 할 때 18절부터 22절을 읽어보면 전도는 제자 삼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전도를 하신다고 선포를 하신다고 얘기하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냐면 제자들을 부른 일입니다. 제자들. 전도는 교회에 다니지 않던 분을 교회로 인도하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그건 전도의 일부분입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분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생활이 변화되게 만드는 거기까지가 전도입니다. 전도를 시작하신 예수님은 회개를 촉구하면서 4명의 제자를 부르십니다. 4명의 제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4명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아주 많으신 분입니다. 혼자서 충분히 전도하실 수 있는 분이고 하나님의 나라 선포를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혼자 일하지 않으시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전도하시고 제자를 삼는 일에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예수님이 추구하시는 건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소수의 멤버십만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그 일이 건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따로 세우시긴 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음을 성경을 읽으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모임인 교회를 형성하는 전도를 가장 먼저 하셨습니다. 교회가 교회 되게 하는 일은 전도입니다. 하나님을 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말로만 전해서는 안 됩니다. 전도는 전도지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커피 한 잔이 하는 게 아닙니다. 전도는 전하고자 하는 그 성도의 마음과 열정이 하는 것입니다. 꽃을 포장한 포장지에서는 꽃 향기가 납니다. 생선을 포장한 포장지에서는 비린내가 납니다. 예수님을 포장한 성도에게서는 예수님의 향기가 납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품고 사느냐에 따라서 풍기는 향기가 다릅니다. 돈을 품고 사는 사람에게서는 돈 냄새가 나고요. 뭔가 늘 재미있는 이벤트를 하고 싶어하는 그 사람에게서는 이벤트 향기가 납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봤을 때 예수님의 향기가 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봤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고 그리스도의 향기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향기가 전해지기를 원한다고 찬양만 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성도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이 또 예수님의 향기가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가슴에 예수님을 품고 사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 때문에 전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건강한 교회의 두 번째 증거는 세상 사람들을 향한 사랑입니다. 세상 사람들을 향한 사랑. 4장 23, 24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면서 그 삶의 일부를 보여주시는데요. 예수님은 백성들의 병, 사람들의 병과 약한 것을 고쳐주십니다. 병든 자를 고치시고 통증을 치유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중풍병 걸린 사람들을 고치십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적이 굉장히 빠르게 소문이 납니다. 예수님의 전도가 빠르게 소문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들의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전도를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만 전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현실적인 삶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간섭하십니다.
24절, 25절을 보면 예수님의 소문이 먼저 온 수리아에 퍼집니다. 온 수리아는 오늘날 이스라엘 위에 북쪽에 있는 시리아를 말합니다. 그리고 갈릴리 지역에 퍼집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이 생활하셨던 갈릴리 그 지역은 갈릴리 호수의 서쪽입니다. 그리고 갈릴리 호수의 동쪽에 있는 10개 도시 데가볼리에도 예수님의 소문이 퍼집니다. 데가볼리의 그 동네에 퍼진 가장 대표적인 소문은 예수님께서 무덤 사이에서 살던 귀신을 고치시면서 돼지떼가 물로 뛰어든 그 사건입니다. 또 그리고 요단강 서쪽에 예루살렘과 유대에 예수님의 소문이 퍼집니다. 그리고 요단강 건너편, 오늘날로 말하면 요르단 지역, 요단강의 동쪽에도 예수님의 소문이 퍼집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온 이스라엘과 북쪽과 서쪽과 모든 예수님이 활동하시는 지역 범위 밖에까지 아주 멀리 멀리 퍼집니다. 단기간에 이렇게 예수님의 소문이 퍼졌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동시에 병들고 약한 자들을 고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약한 자들을 고치셨고 또 복음을 함께 전했기 때문에 그것이 원동력이 되어서 예수님이 나에 대한 소문을 퍼뜨려라 얘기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전합니다. 이 복음서를 읽다 보면 예수님의 행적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이 평범한 사람들에 대한 그 애절한 사랑이 있었는지, 간절한 사랑이 있었는지 절절히 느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병을 고칠 때 그냥 안 고치시고 굳이 흙에다가 침을 뱉어서 직접 만지시면서 고치는 모습, 그리고 또 그냥 말로만 고치셔도 되는데 굳이 그 집까지 쫓아가서 또 어루만지면서 고치시는 모습, 또 눈물을 흘리면서 그 안타까웠던 그 어머니의 마음을 같이 공감하면서 고치시는 모습, 이렇게 병들고 약한 자들을 고치시는 이 예수님의 그 사랑이 병이 낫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전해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반적인 사람이 예수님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그 사람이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쫓아다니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서울의대 나온 아주 수석을 한 그런 졸업생이 서울대학병원이 아니라 강원도 오지 산골에 있는 보건소를 찾아다니면서 병을 고친다고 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만약에 예수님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이스라엘이나 로마 제국의 왕을 찾아가서, 황제를 찾아가서 그 왕실에 있는 사람들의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고, 권력자를 찾아가서 그 권력자들의 병을 고쳐주고, 내가 이렇게 계속 고쳐줄 테니까 내가 전하고자 하는 이 복음을 좀 같이 좀 전합시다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전 그 나라에 방을 붙이고 예수님을 믿어라 라고 선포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권력자나 왕을 찾아가지 않고 가난하고 병들고 정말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그 이웃을 찾아갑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복음이 훼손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치고 사랑을 전하는 진짜 중요한 이유는 그 복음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병만 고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인생이 변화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그 원동력, 힘이 어디에 있느냐? 복음에 있다. 이 복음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가 새롭게 살 수 있는데, 당신이 새롭게 살 수 있는데 그 본보기가, 그 증거가 이거다라고 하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무도 돌봐보지 않았던 가난하고 병들고 또 과부, 고아 이런 사람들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전도는 단순히 병을 고치는 차원이 아니라 정말로 세상을 다시 살 수 있는 기회이고 또 세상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그런 사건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가 너를 고친 것을 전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해도 열심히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던 겁니다. 우리 교회가 한 손에 복음을 들고 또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이 강일동 또 상일동 또 하남을 변화시키는 그런 사랑의 발걸음을 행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이웃에게 다가갈 때 복음의 능력은 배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웃이 회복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가 이렇게 복음과 능력을 가지고 나갈 때, 사랑을 갖고 나갈 때 그 사랑을 받은 그 이웃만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건강한 교회로서 거듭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정말로 먼저 전도하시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실 때 같이 동일하게 같은 그 시간대에 가난하고 병들고 힘든 이웃들에게 찾아가서 치료해주고 그들을 격려해주고 인생의 새로운 삶의 힘을, 능력을 공급해줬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복음을 들고 사랑을 들고 그렇게 나가서 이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이 일대를 다 변화시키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이 우리가 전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을, 우리 교회의 사랑을 받은 이웃들이 정윤교회에 대해서 좋은 소문을 내는 정윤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고 정윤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다라고 하는 소문을 퍼뜨리는 은혜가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복음과 함께 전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정윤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